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라고 나왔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세상에 두셨던 주님의 자녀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아끼시고 보살피는 이 자녀들이 함께 모임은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어떻게 하든지 바른 걸음으로 바른 자세로 서기 위해서 어, 서기 위함이오니 주님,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주님의 자녀들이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한 일제강점으로부터 정말 나라를 광복하고 정말 이 나, 그 일제강점으로부터 이 나라 국민을 해방시켜 주신 지 칠십칠 년이 되는 해, 어, 전날입니다. 주님, 광복절을 기하여 저희들 기도도 많이 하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합니다. 세상은 험하여 나라가 나라를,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일고 정말로 서로가 침략하기 위해서 입, 이빨을 으득거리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주님, 이 광복절을 기하여 우리들 모두가 이 나라 국민임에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저희들 주님 앞에 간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귀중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서 정말 국민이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또 예수를 전하는 우리들이 입이 소문이 되어서 나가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듣는 자나 말씀을 전하는 자나 다 같이 주님의 뜻으로 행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사람들을 사회적인 동물이라 하는 것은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기 때문에 어, 혼자서는 절대로 못 살아요. 가정도 그렇잖아요. 부부간이 있고 자식이 있고 이렇게 사는 것처럼 어, 정말 나라도 역시 같아요. 이웃과 이웃이 모여서 사는 것이 나라입니다. 공동체를 이루어 살기 때문에 더불어 살아야 된다. 혼자서 어, 내 혼자 잘났다고 이렇게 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곳에는 항상 말이 있어요. 그 말과 말이 모여서 입과 입을 통해서 퍼져나가는 것이 바로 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소문이 진위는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전하여지고 들리는 말이 바로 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영어로 말하면 유언비어, 루머라고도 하는데 풍문이란 말도 있습니다. 거짓 쪽에 무게를 둔 뜬 소문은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진실한 소리는 또 누구를 칭찬하는 소리는 요만큼 가다 끝장나 버리지만 응? 거짓으로 엮어진 뉴스들은 하룻밤에 천리만리를 달아나요.
더군다나 지금은 인터넷 시대라. 어? 옛날에는 어? 말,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발 없는 말이 지구를 몇 바퀴를 도는지도 몰라요. 그 파워가 너무나 너무나 대단합니다. 정말 지금 시대는 온 순식간에 에? 그 발 없는 말이 쫙 퍼져갖고 모르는 사람이, 세계가 모르는 사람들이 없어요. 세계가 이슈화되어서 어? 저 동남아든가 저 아프리카든가 아니면 뭐 어디에도 미국, 미, 아메리카든가 어디에 가도 똑같은 소리. 아이고 이제 저 뭐야 남한에서 코로나 주사 맞는데 그 코로나 주사 안에 무슨 벌레가 있대. 이러면 그 벌레가 꾸물거리는 게 온 세상 하룻밤 사이에 전 세계를 덮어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사람은 소문이 잘 나야 됩니다. 소문이 잘 나는 것은 성공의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지만 메신저 유튜브를 통해서 얼마나 가짜 뉴스들이 많고 다른 사람의 명예에 대해서는 생각도 안 하고 뭐 하나 어, 그 사람을 깎아내리고 못살게 굴려고 정말 이상한 말들을 다 엮어갖고 유튜브에다 올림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은 유튜브가 어느 것이 진짜고 어느 것이 가짜인지를 몰라요. 진짜라고 읽어본 것이 가짜고 가짜라고 읽어본 것이 진짜일 수도 있고 지금 어느 것이 진짜 가짜 서로 그 정말 어, 진실을 구명하기가 힘든 것이 지금 시대입니다. 우리가 어, 동화책에 나오는 어, 왜, 늑대 이야기 있죠. 나무꾼과 늑대 이야기. 맨날 늑대가 왔다고 소리치고 거짓말을 하다가 진짜 늑대가 오니까 사람들이 도와주려도 안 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정말 이 성경에는 어, 우리 이런 늑대 이야기가 교훈이 돼야 됩니다. 근데 우리 성경에 보면 예수에 대한 소문이 많아요. 우리 이제도 읽었지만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네. 무리가 그 수많은 무리가 와서 예수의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치고 이렇게 해서 예수를 계속 졸졸졸졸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는 언제나 인산인해를 누렸고 어, 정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 보기 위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앞에 나와서 자신의 병도 고치고 나음도 있고 이렇게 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에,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는데 하, 아, 내려오셔서 한 동네로 가는데 문둥병자 한 명이 예수 앞에 나와서 뭐라는가? 응? 예수여, 응? 당신이 원하시면 내 병이 나으리다.
그러니까 당신이 좀 어떻게 나를 낫게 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저 예수께서 뭐라는가? 가라사대 내가 원하노니, 응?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문둥병 환자가 나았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문둥병 환자가 나음을 받았으니까 예수님께서 너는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고 합니다. 왜 제사장에게 보이라고 합니까? 제사장은 그때 당시에 어, 그 사람이 아픈 사람인가 아닌가를 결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제사장에게 가되 소문 내지 말고 조용히 가서 어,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조용히 가란 데는 뜻이 숨겨져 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병 고치려 온 것도 아니고 어? 사람을 그, 어, 저 병 고치려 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속사역을 위해서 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병자도 낫게 하셨고, 병자를 낫게 하는 것도 구속사역의 한 가지 조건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구태여 막 전해서 어, 소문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 병을, 병이 나음을 받은 사람은 말하지 말라 해도 입이 간지러워서 말하지 않지를 못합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누가 말을 해서 말아요? 나는 이만저만 이만저만 했다. 어? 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난 이렇게 못 살 것이다. 저 역시도 그렇잖아요. 안 전하려고 해도 계속 전하게 되더라고요. 응? 저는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다 내 덕인 줄 알고 어? 고개에다가 기부수해서 빳빳이 세우고 다녔어요. 이짝 주머니에 돈 얼마 저짝 주머니에 여권 탁탁 털면서 없는 사람에게 갖다 쑥 주는 그것이 내 마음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그 마음을 주시니도 하나님이시요, 어? 그 돈을 나에게 주시니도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렵고 힘들 때 나를 그, 그 수렁에서 구원해내시니도 하나님이시여. 나를 이 한국까지 오게 해서 어, 목사라고 사역자라고 너를 주의 종이라고 이렇게 키워내시니도 하나님이시더라고요. 저요 포항에 있으면서 공부하려고 올라오라고 하면요, 와서는 마치나 남이 공부하려고 온 것처럼 막 그 공부하려고 오라고 하는 분을 막 째려보면서 아, 진짜 왜 내가 오라고 하는 거고, 그럼 차라리 안 오면 될걸 와가지고는 아, 내만 오라고 한다고. 그 세월이 십 년을 넘어서 이제는 목, 목사가 되고 보니까 야, 그분이 이제야 그걸 느껴요. 그분이 아니었더라면 내가 여기까지 왔겠는가.
이렇게 우리는 각자 각자 정말 주님을 위한 일에 응? 경험이 있어야 나가서 소문을 낸다 이겁니다. 응. 정말 제가 감옥 저 붙들려 갔다가 다시 응, 중국에 도망쳐 올 때 주님을 응? 만나지 않았으면, 주님이 그 역사를 경험하지 않았으면 내가 다시 성경책을 들이다 밖에서의 성경책을 다 찢어서 버린 사람이 응? 앞뒤로 꽉 막혀버린 벼랑 끝에 서서 하나님 나 어떻게 하랍니까 하니까 그때 하나님이 이 내 귓구멍에서 고무마개 같은 것을 빡 터지게 해서 저짝에 사람들이 쟁신이 어머 내 찌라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게 뭔 소린가 하면 우리가 너를 그 데리러 나왔다, 어? 마중 나왔다, 도망치지 마라 이 소리거든요. 대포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나는 그걸 듣지 못하고 저짝에서도 불 들고 오고 이짝에는 총 쏠 것 같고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을 불렀더니 그런 역사가 일어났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나가서 하나님 전하기를 잘하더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어, 살아가는 과정이 전 과정이 정말 어, 하나님의 역사의 에, 경험자로서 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을 증거하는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 에, 교회는 항상 정말 소문이 잘 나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여기 쏙 들어와 있다 보니까 소문이 좀 덜 나서, 응? 사실은 알고 보면 좋은 교회인데, 응? 말씀도 좋고 사람도 좋고 봉사도 잘하는 교회인데 이렇게 쏙 들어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교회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전도를 해라 어? 하는 것이 왜 전도를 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소문을 내라고 전도를 하라는 것이라고요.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 뭡니까? 응? 오늘 아침에 우리 에, 장로님하고 같이 온데 어떤 여자가 그러더라고요. 교회에 가는 모양입니다. 그래, 예 하니까 뭘 그리 무겁게 들고 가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봉사하러 갑니다 이랬더니 봉사는 뒷전이고 아이 교회 저 뭐야 어? 천국은 믿음만 있으면 갑니다 이러더라고요. 믿음만 있어서 가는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는 응? 주님이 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자녀로서 선교도 해야 되고 전도도 해야 되고 봉사도 해야 되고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응? 믿으면 천국이요 불신은 지옥이요 이것밖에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둘이서 웃었는데 아까 저런 걸 모르니 그래서 믿으면 천국 믿으면 천국밖에 모른다. 그죠?
어, 말을 해봐야 그 사람들은 배운 게 그렇게 배웠으니까 듣지도 않아요. 막 옳다고 그 자리에서 자기네가 우긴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음, 교회가 은혜롭고 정말 소문이 잘 나서 부흥되는 교회, 성도들이 서로서로 기쁨과 어, 축복으로 이루어진 이러는 교회, 정말 이런 모든 교회들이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어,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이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정말 성도들이 서로서로 사랑이 충만하고 어? 소문이 잘 나서 누구든지 지나가다가도 아, 이 교회가 지하에 있지만 내가 한번 들어가 볼까? 이런 마음이 들어가는 교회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앞으로 우리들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들었으니까 내일부터, 아, 오늘 오후부터는 다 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데살로니가 그 교회는 사실 좋은 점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일 절 팔 절에 이렇게 내용을 쭉 보면 음, 마게도냐와 아기아 지방 각처에 좋은 소문이 퍼짐으로 전도의 문이 열리고, 소문이 잘 퍼지면 물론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교회가 성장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특히 그 여기에서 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면서 모든 믿는 자들이 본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음. 우리 모두도 모든 믿는 자들이 본이 되는 이런 교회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데살로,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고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큰 은혜고 축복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어, 간증거리가 되는데 우리도 그렇습니다. 목사는 성도를 간증하고 성도는 목사를 간증하면서 나쁜 말로 헛듣고 짓누르지 말고 정말로 좋은 말로 우리 주님께서 바라시는 말씀에 준해서 우리가 제대로 삶을 사는 이 모든 것을 증거하는 이런 그 정말 사람들이 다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음, 정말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의 소문이 크게 퍼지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와서 인산인해를 음, 이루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그때처럼 정말 우리는 소문을 잘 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소문이 나로의, 나를 전하는 소문이어야 한가? 아니라 이겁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을 잘 내야 됩니다.
나의 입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예수의 소문을 잘 내야 돼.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예수는 뒷전이고, 아이 나는 이만저만한 사람이야. 나는 어디 가서 사탕도 잘 가져오고 김치도 잘 가져오고 쌀도 잘 가져오고 어? 누구 주기도 잘 주고 뭐 이런 거 소문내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회에 뭐, 뭐 옷도 주고 뭐 밥도 주고 그거 소문내라는 게 아닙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응? 다시 사셔서 정말 다시 오마 약속하고 가신 일에 다시 오실 예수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응. 우리가 예수가 다시 오지 않는다면 복음을 전할 필요도 없고, 뭐 그 내만 전하면 되지요. 내만 알고 있으면 되고, 응? 우리 정말 하나님이 예, 그 정말 제일 기뻐하는 것이 예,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신앙에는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이것도 믿음이요 저것도 믿음이요 하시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면 우리 사, 생활의 모든 것이 다 믿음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응?
아멘.
믿음이 없으면 안 돼요. 오늘 아침에 우리 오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야, 이게 주일마다 이것도 하기가 힘드네 아까. 근데 나도 그러고 장로님도 그러고 우리가 기쁨으로 하지 않으면 이거 너무 힘들어 못해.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참으로 우리가 어, 정말 예수를 위한 일에 어, 모든 것을 기쁨으로 할 때 그 즐거움이 변하여 우리들을 변화시키더라 이겁니다.
아멘.
옛날 같으면 요거는 내 거고 저거는 예수님 거고 요거는 김덕순 목사님 거고 요렇게 하면서 어? 쪽을 짝짝 가르다 나면 어? 일이 힘들어 하겠냐고요. 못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일에 네 것 내 것 따로 없고 정말로 우리는 한마음 돼서 서로 서로 협력해서 예수를 전하는 일에, 어?
아멘.
예수를 소문내는 일에, 예수를 증거하는 일에 모든 것을 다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이 있을 때 이루어지고 역사가 어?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에 홍해가 갈라지고 정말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모든 것은 믿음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멘.
왜요? 여리고성도 어? 돌라니까 돌아서 이루어져, 무너졌잖아요. 그 모든 것이 믿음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역사더라 이겁니다.
아멘.
여리고성에서 만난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정말 어, 주님에게 어, 눈을 띄워달라고 하니까 내 믿음이 너를 어, 구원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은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쥐었을 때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정말로 백부장이 자기 그, 음, 그 자기 집에서 환자가 생겼을 때 정말 예수님이 오시지 않아도, 응? 낫게 하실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있음으로 해서 나았잖아요. 응? 이것처럼 우리는 정말로 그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이 오셨던 그때나 지금이나 모든 것은 동일합니다. 하나도 변한 것이 없어요. 지금 시간이 지났다 해서 예수님이 사랑이 식어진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능력이 묻어진 것도 아니고 그때나 지금이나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은 모든 것이 일 분도 변한 것이 없이 다 동일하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면 부정적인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이 되고 절망과 환경이 정말 소망을 가지게 되고 희망을 가지게 되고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는 인생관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저요. 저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저는 엄청나게 패역한 사람이었어요. 이북에서 배운 게 남을 거저 손가락질하며 요렇게라 저렇게라 하는 것만 배워왔고, 응? 동무, 동무는 전번에 이런 거 잘못했잖아. 돌아서서 빨리, 응? 회개는 아니라 합니다. 거기서는 회개란 소리를 안 해요. 반성을 하라고 해요. 비판을 하라고 해요. 응? 그러던 사람이 여기 와서 눈에 보는 것마다 다 이상한 겁니다. 아, 저 사람 왜 저렇지? 저 사람 왜 저렇지? 나만 온전하고 보는 사람 다 이상해요. 응? 왜? 자유민주국가라. 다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우리는 딱 틀에 매어서 하는데. 그래서 오기도 부려받고, 어? 뭐 몇 사람 때려 눕혀도 받고, 어? 이거 차고, 어? 경찰서에 가서 조사도 받아봤고, 어? 근데 뭐 이러는가 경찰서에서. 예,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한국에 와서는 한국법을 따라야 된다. 한국은 때리면 돈 나가고 맞으면 돈 들어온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날 좀 때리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했을 때도 있었어요. 이렇게 우리는 정말로 어, 하나님을 믿고 내 마음이 부정이었던 것이 긍정으로 변하고 막 악을 쓰던 그, 그 마음이 돌아서면 회개를 하고, 아, 내가 이러지 말아야 되지 하고 이런 고침을 받다 보니까 사람이 변하더라 이겁니다. 예. 오히려 역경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는 예수님을 더 의지하고 어? 정말 새로운 세계를 찾아가는 이런 데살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그 정체성이 다시 한번 회복되게 된다 이겁니다. 코로나로 예배드리기 이렇게 힘겹다 보니까 주님을 믿는 믿음의 역사가 점점 멀어져 갖고 한 발 한 발 주님으로 멀어진 것이 지금은 정말 너무나 이렇게 나태한 상태에서 우리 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속에서도 인내의 소망을 버리지 아니하고 더 크게 믿음을 가지고 일어서는 이런 교회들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교회들의 엄청난 역사를 보면서 정말 우리도 저 모범을 받아서 어? 오로지 정말로 어? 주님을 믿는, 지, 제대로 주님을 믿는 진짜 성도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고 어? 행동으로 동반된 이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사나 성도나 다 같이 오로지 주님의 뜻을 위해서 같이 힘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믿음의 역사라는 것은 보면 건물을 지을 때 설계도나 같은데 맨 설계도만 가지고 집을 짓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건물은 설계도만 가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설계도의 기준으로 해서 정말 세멘트도 있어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고 뭐 뭣도 있어야 되고 기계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고, 그것처럼 우리는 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 믿음이 우리의 설계도라면 그에 맞춰서 행함을 같이 함으로 해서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가 부모를 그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양육하는 것, 것은 아무리 힘들어도 그 부, 자식이 자라나는 그, 그걸 보면 성장하는 걸 보면 부모는 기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 우리가 정말 어, 주님의 사랑을 더 크게 어, 느낄 때 예수님도 정말 힘든 줄 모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우리가 더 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 이겁니다. 이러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만이 주님을 더 어, 나가서 어, 소문내고 증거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솔직한 말로 우리 그 이 정말 사랑을 경험한 옛날의 이 선배들은 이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주님의 그 정말 응? 뜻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 포, 어, 정말 핍박 속에서도 사자굴 속에서도 불 속에서도 어? 개의치 않고 응? 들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되었고, 또 사도 요한이 제자였던 폴리갑은 어, 장작더미 위에다가 세워놓고 불을 지피면서 어? 이제 주님을 부인하라고 했을 때 그분이 하는 소리가, 그분은 팔십육 년 동안 나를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고 어? 나를 계속 그 모른다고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하겠는가 하면서 화염 속으로 걸어 들어가서 순지가 돼요. 순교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함 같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면서 정말 주님이 몸된 교회를, 그 교회의 이름을 영원히 빛내어 나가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석 위에 새겨진, 세워진 이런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우리 이기지를 못합니다.
아멘.
고난 속에서도 소망, 소망이 넘치는 교회로 어, 정말 소문이 나고 어떻게나 말씀에 세워진 교회, 정말로 사랑과 수고가 있는 교회, 어, 고난 속에서도 소망이 넘치는 이런 교회가 되어서 정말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어, 낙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넘어지지 말고 오로지 주님 안에, 어, 주님 앞에 어, 바로선 이런 성도 목회자가 되어서 정말 우리 이 교회가 앞으로 영원히 주님이 정말 사랑하는 교회, 주님이 정말 축복하는 교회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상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 모두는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께서 정말 이루신 그 모든 것을 소문내는 이런 정말 자녀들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해주시고 주님이 증인이 되어서 어디 가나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게끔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